음,
안녕하세요, 공팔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공팔입니다. 언제가 네, 이렇게 무지막지하게 재밌는 롤러코스터를 가지고 와봤어요. 네, 왜 롤러코스터를 가지고 왔나면요, 오늘이 저, 제가 엄청나게 기쁜 날이에요. 어저께 그걸, 뭐지? 그걸 샀거든요, 인라인. 그래서 오늘 타봤는데 진짜 재밌었어요.
이게
이제 운이 좋아야겠다고 생각해서 일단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람 내보다 못해요.
당연하지, 너 어저께 배웠어. 어?
아직 급해요.
뭐지? 광물수레. 어, 수레! 어, 이쪽에 있네요. 뭐야? 어, 오케이. 오, 재밌네요. 음, 와, 크, 풍경을 느끼면서, 어, 재미를 느끼면서 가는 게. 여러분, 근데 실제 롤러코스터는 얼마나 무서운지 알아요?
맨날 재밌던데.
아니, 탄 적 없잖아.
그런가?
오,
에이, 그런가?
그래.
에이, 그런가?
오, 와! 여러분, 네, 근데 저는 고소공포증이 있답니다, 실제로.
근데 난 고소공포증 없어.
음, 당연하지.
서로 한번 영화에 빠뜨리고 어떨까?
아, 그럼 당연히 다 죽지. 오,
익은 소고기가 나오지 않을까?
어, 이건 소고기?
응.
어, 용암에 다 타버려. 그죠?
그러면 물이 익어야지. 맛있는 소고기.
어, 그죠?
맛있는 소고기.
오,
저기도 소가 있네. 달려가. 달려 달려.
오,
야이 소 잡아라, 소 잡아.
에이니를, 어, 와.
소, 소, 소 잡아, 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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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 소가 아주 멍청한 것 같아.
어, 그래?
응.
와.
이건 내 입에 쳐맞아서.
재밌다. 제작자님 이거 만든 거 정말 감사합니다.
재밌나?
음, 엄청 재밌어. <laughs> 너무 무서워. 아, 무서운 게 아니야. 너무 재밌어. 오, 재밌다. 몇 분짜리야 이게? 제작자님 이거 몇 시간은 걸지는 않은 것 같은데. 에, 어. 갑자기 빨라지니, 이건 뭐임? 와, 오! 뭐야?
한번, 님, 오늘 제, 저도 한번 방송 찍어볼까요?
네? 아니, 뭐, 찍어보세요. 근데 방송이 안 될 텐데.
왜요?
몰라요. 그냥 방송 찍지 마세요. 내 마음임. 헤헤.
그런 이상한 사람을 만들어.
어, 렉 때문에 부셔버렸다. 딴, 딴, 딴. 저 말이 엔더맨인 줄 알았어요. 음. 오, 잠시만, 이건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풍차!
어, 맞네. 아. 와, 근데 이거 제작자 진짜 잘 만들었다. 어! 몇 분 만든 거야, 이거?
근데 한 시간, 내 예상은 한 시간.
말고, 말고,
그 몇 시간 타는 거니?
그니까.
당신.
오.
당신 지금 몇 시간 타는 거니? 오케이, 오케이.
와우. 오, 즐거운 관람 느끼세요.
잘 만들었다. 내려간다. 와, 시원해. 와, 육 분째. 육 분 십이. 지금 현재는 두 번 타면 뭐 재밌다.
아, 이제 맵 열까?
음, 나중에. 와.
아, 맵 너무 스토키.
와, 칠 분 칠십사네. 오, 잘 탄다. 네, 여러분 재밌게 보셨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꾹, 좋아요 꾹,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봬요.